아펠보다 아래인 챔피언은 처음 본다고요? 아 진짜로 진짜로. 아펠보다 밑에 있었던 원딜은 3일체 제리가 한창 유행하다가 3일체 못 가게 막히는 팔다리 자르는 패치를 한 후에 제리 미드 트타 저격 너프 먹고 승률 30%대로 내려간 트타, 이 두 개. 니그님 PS 기준 사미라가 원딜 1등이에요. 와, 1tier 챔피언 사미라 미쳤다. 와 진짜 스몰더 승률은 아직 100%고 거의 저체 수준으로 이야기하면서 게임을 해도 이기는데, 아 진짜 현타 온다 이거. <laughs> 씨. 내가 스몰더 숙련도가 높은 것도 아니야. 아 두 분 다 하시는 거예요? 그럼 스몰더로 딜량 1등시 3,000에 20분 전 완성하면 5,000원? 금액이 센데? LCK 대회 기준으로 빨리 쌓으면 20분에서 22분이라는데 20분 안쪽으로 쌓는 거는 초비가 거의 유일하다네. 와 저게 돼? 저게 돼 진짜? 어떻게 하는 거지? <clears throat> 어? 어? 에이 설마. 야 이거 뭔데? 오왕. 와 4stack. 야호! 아 우리 팀 점멸 빠진 건 모르겠고 <laughs> 스택 맞돌이네 진짜. 근데 2대1로. 오! 2대2네. 이러면 괜찮지. 상대 1kill 심지어 라칸kill이구나. 아 이러면 진짜 괜찮다. 오케이 나이스. 오. 아 까비. 나쁘진 않은데 뭔가 아쉽다. 이번 판 진짜 빠른 225stack 쌓을 각이긴 하다. 초반 인베에서부터 너무 이득 보고 시작해가지고. 뭐야? 아 뭔데 또. 아 던지는 거 아니야? 아이고 나이스. 아 던지는 게 아니네. <laughs> 그냥 안 보고 있었나 보다 방금은. 오 나이스. 와 저게.
Nice. Nice. 어머. 아으. Nice moving. Nice. Nice. 너무 아파. 오, 안돼. 죽을 위기에도 Q 쓴다. <laughs> 아, 아니 방금은 라칸 잡을만 하지 않았나 싶. 그렇다고 stack 쌓을 생각이 아예 없었냐 하면 그건 또 아니라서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끊겼지롱. 아, 야, 레드. 요즘 진짜 겁나 잘 싸웠어. 아, 까비. 진짜 싸이 반대해주나? 어머. 제발! 아, 까비. 와, 설마. 와, 진짜 얼마나 현타 올까. 반대쪽으로 무빙 치면은 속박 무조건 맞고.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빡세다. 20분. 야, 잠깐만. 아직 좀 남았는데. 1분 30초밖에 안 남았는데? 50초 남았는데? 이거 하나도 안 놓치면 되는데. 아, 됐다. 와, 미친. 이렇게 했는데도 20초 남았어. 와, 미친.
아니 세상에. 어쨌든 나이스. 아니 궁 투자체가 날아가기 시작하기도 전에. 아 GG. 와, 아트는 너무 불쌍한데? 챌린저에서는 파이크가 OP tier라고요? 챌린저에서 티어표가 의미가 있어요? 근데? 지표가 굉장히 적지 않나? 챌린저 한정으로 보기에는. 천상계 사람들이 약 판다고 하니까 어감이 좀 안 좋게 들릴 수 있는데 어쨌든 천상계 사람들이 약 파는 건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. 정말 진짜 빌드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를 정도로 잘하는 사람들이라고. <laughs> 실제로 옛날부터 참신한 빌드들은 플래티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럴 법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당장 저만 해도 피지컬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 안 좋은 피지컬을 어떻게든 커버 치려고 이것저것 많이 생각해보고 더 찾아보고 이런 경향이 있긴 하니까 손이 딸리는 만큼 다른 쪽에서 커버를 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100개를 알아보면 99개는 이상한 빌드긴 하겠죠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괜찮은 게 한두 개씩 나온단 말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진짜 더럽게 짧아 씨. 오, 알리 커버 미쳤는데? 오케이, 배려 뺐다. 알리가 오 뭐야, 50이 아직도 점멸 있어? 나이스. 야 알리 대박. 알리 개 잘했다 이거. 설마. 와우. 와, 야, 잠깐만. 사일러스 미니언 9개 뭔데? 아니, 노틸이랑 알리가 8개 먹었는데. 아니, 저거 너무 불쌍한 거 아니냐고. 아, 아프긴 아픈데. 어, 데렸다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와, 씨, 근데 라인 개망했네. 오, 제발. 와, 다행이다. 오, 뺏기는 줄.
나이스. 어머. 이야, 이를 오는 걸 아예 못 봤네. 와씨, 그냥 하나 뜯어버리네. <laughs> 아니 그냥 맞으면서 내 딜 다 맞으면서 그냥 타워 미는 게 말이 되냐고. 와 진짜 개억울하네. 아니 나도 나름 잘 컸는데 진짜 상대팀은 이렐밖에 희망이 없어. 우리는 그래도 오 하이모? 오 대박. 아이고 2대2인가 모르겠다. 같은 더블 킬인데 더블 킬의 질이 다르단 말이지. <laughs> 사실 방금 바루스가 안 쫄고 맞딜 했으면 나 그냥 죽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 아쉽다. 야 이거 진짜 pentakill 각인데. 아 점멸만 있었어도 pentakill인데 이거. 야 너무 아쉽다. 허허 이렐 매섭다 진짜. 타워 미는 속도 뺏겼으면 진짜 게임 끝날 수도 있었겠는데요. 바론 버프 들고 이렐이 밀었으면. 이렐이 뭐하고 있을까? 안 보이는 게 뭔가 쎄해. 채팅 치는 중. backdoor 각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. 와 이거 사미라 패시브로 벽 넘기 진짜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. <laughs> 다 하라! 왜 궁 안 써? 뻘쭘하게. 이대로 이렐이 기한 타서 한타를 하려고 한다면은 4대5긴 하거든요. 나이스.
GG. 야, 재밌었다. 아, 진짜 역시 알리스타 좋다. 알리스타 너무 좋다 진짜. 우리 팀에 있을 때만, 상팀에 있을 때 말고.